안녕하세요. 수현이랑 꽃이랑입니다. 더 엄청 추워졌죠? 갑자기 한파가 온다 그래서 걸이대에 있던 저희 제라늄 다 안으로 들어왔답니다. 원래 있던 안방 작은 베란다로 다 들어왔어요. 이렇게 밖에서 걸이대에서 꽃을 이렇게 예쁘게 많이 피워줬었는데 이제 이렇게 식물등 아래서 지내야 될 것 같아요. 들어온 김에 그냥 지금 꽃을 제법 피워주고 있답니다. 저희 나비수구, 나비수구 이 친구도 지금 이렇게 꽃망울을 계속 맺고 있어요. 이렇게 꽃망울을 맺어주고 있답니다. 꽃 잘 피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도 있고 얘들. 얘는 홍공주, 홍공주라는 아이인데요. 꽃이 너무 예쁘죠. 밤에 보니 더 예뻐요. 제가 여기에 식물등 불 꺼주려고 나왔다가 너무 예뻐서 촬영을 해봅니다. 밤에 보니 더 예쁘네요. 얘는 홍공주, 얘는 해피 애플 블라썸. 얘도 좀 자랐어요. 얼음땡하고 있었는데 여름 잘 넘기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이 친구는 엘름색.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하고 있는데요. 꽃이 너무 예쁘죠? 엘름색. 아, 이건 난타란 삽목인데요. <laughs> 이렇게 제가 삼 단 콤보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는 아이인데 여기도 걸이대에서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었는데 안으로 들어왔네요. 여기서도 꽃을 피워줬으면 좋겠네요. 여기는 아우 엘름색. 약간 얘는 깨순이로 나오네요. 음, 너무 예뻐요. 약간 깨순이. 색깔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 아이고, 이 친구는 이름표가 안 보이고. 그리고 얘는 인디안 듀운 삽목인데요. 여름에 살기만 해달라고 그냥 순치기도 안 하고 내비뒀는데 어, 이렇게 잘 자라서 물도 예쁘게 들고 이렇게 예쁜 꽃대도 올려주고 있답니다. 꽃대도 너무 예쁘죠? 인디안 듀운 잎에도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얘는 도브포인트, 도브포인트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얘는 보니페이스 버터플라이, 걸이대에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답니다. 꽃송이도 지금 여기 피고 잘라내고 또 여기 새로 생겼어요. 이렇게 꽃대가 다시 올라오고, 이 친구는 아사르나르 틸인데 이 친구도 꽃이 피고 지고 하고 있어요. 잎도 예쁘게 물이 들었고, 아, 이 친구 얘는 어, 에어프릴 스노우 미니 장미 같죠? 장, 꽃이, 꽃송이가 너무 예쁘게 피었어요. 에어프릴 스노우. 음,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클레터 브리지인데, 아, 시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 옆에 다시 또 나오고 있고요. 이 친구는 스티브 사바. 스티브 사바 너무 예쁘죠? 스티브 사바. 계속 피고 지고 하고 있답니다. 애들이 많이 건강해졌어요. 얘도 어, 로즈버드 브라이스톤. 여기 제가 너무 빡빡해서 제가 잘라서 삽목을 좀 했어요. 여기 로즈버드 브라이스톤. 이것도 탐스럽게 꽃이 피는 아이예요. 장미처럼. 요거는 음, 얘 누구야? 아, 스타브 오렌지 바이칼라라는 아이도 꽃이 피고 지고 하고 있고요. 이 친구는 파우더 퍼프. 이 친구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 친구도 여기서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아, 잎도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고, 이 친구는 미미, 미미라는 아이. 이거는 제가 당근에서 데려온 아이예요. 왔어요. 아, 이 친구는 음, 허니우드 수잔 삽목인데요. 어, 모주는 갔어요. 무릎무릎 갔고, 이 친구가 이렇게 조그만데도 삽목인데도 잘 살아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 허니우드 수잔. 그리고 이 친구는 어, 로얄 부케. 이것도 이렇게 잘 삽목이, 삽목이 나눔받은 건데 잘 자. 음, 얘는 플렌티, 플렌티도 자라고 있고, 얘는 송살구. 송살구 꽃 진짜 예뻐요. 홍공주 송살구. 꽃송이도 크고, 꽃송이가 이렇게 커요. 꽃볼이 참 예쁘게 이렇게 꽃볼도 크고 너무 예쁘게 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선셋. 제가 에이치에스 플라워에서 데려온 아이인데요. 선셋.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답니다. 자, 저희도 분갈이 해줬는데요. 잘 자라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친구는 오크필드. 오크필드 이 아이도 같이 요 선셋이랑 같이 에이치에스 플라워에서 이번에 데려온 아이. 얘는, 어, 엘라리즈 알렉시스. 제 첫 파종이. 근데 모주는 <laughs> 갔는데 얘는 이렇게 잘 살았어요. 이 친구는 빌스잼. 진짜 예뻐요. 이쪽에는 조금 시들어가고 있는데 이쪽 밑으로 피고 있어요. 꽃대도 하나 또 올라오고. 빌스잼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얘는 페어필즈. 페어필즈란 아이도 계속 피고 지고 하는데 꽃잎은 아직 커지지가 않고 있네요. 아니 꽃잎이 아니라 이 잎은. 얘도 많이 시들어서, 얘도 많이 시들어서 이런 거는 따줘. 다른 꽃도 예쁘게 피라고 얼른 따줘야 시든 꽃들은 또 예쁜 꽃들이 얼른 나오겠죠. 음, 꽃잎도 좀 얼른, 아니 이 잎도 좀 얼른 커져야 되는데. 나탈리라는 아이인데 어, 꽃볼이 너무 예뻐요. 나탈리. 그리고 비슷비슷해요. 다 핑크만 남아서. 이 친구는 피치 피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디스팅션 팬시인데요. 얘도 수형 다듬으려고 좀 잘라냈는데 예쁘게 자라고 있답니다요. 그 다음에 저 뒤에 쟤도 있고, 이 친구는 인디안 듄. 요렇게 큰, 큰 애 모주로는 인디안 듄만 남았는데요. 잘 자라고 꽃인심도 좋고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 인디안 듄. 그리고 요 뒤에는 삭소롬, 요 삽목한 아이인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아, 저희 집 앞은 빛이 부족해서 얘들은 아직 꽃이 안 피고 있는데 요 위에 친구는 꽃대가 나와서 하나 피고 있어요. 그리고 외목대로 키운 여기 란타나, 추워가지고 갈 자리가 없어서 이 꼭대기로 올라갔답니다. 꽃은 많이 졌는데 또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 이 친구는 듀란타 외목대 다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하나는 거실로 가고 너무 커서. 그 다음에 제가 요번에 데려온 사랑초, 저희 집에서는 빛이 부족해서 잘 안 되는데요. 이렇게 데리고 와봤답니다. 이웃님들, 어, 되게 핀 사랑초들 너무 예뻐서 저도 다시 올 한 해라도 보자 하고 이렇게 데리고 왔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메디닐라, 메디닐라 이건 잘 자라고 있어요. 근데 나, 전에 마음에 하나 안 들었다는 애는 뒤에 잘 안 자라고, 삽목이들, 요거는 나비수국 삽목인데 이렇게 잘 자라고, 옆에는, 어, 비건 로플라워 모주는 갔는데 삽목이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라임 제라늄들, 추워서 다 안으로 들어온 애들 이렇게 있고요. 아, 얘는 전에 제가 꽃무릇, 꽃무릇 구분을 심은 건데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그냥 사랑초, 나비 사랑초, 국민 사랑초 이거 이렇게 있고요. 얘는 다, 아, 랜디 여기 또 이렇게 자르고, 그리고 제가 또 데려온 아이가 있어요. 가을. 얘는 황금 코스모스? 황금 코스모스라고 하더라고요. 아, 지금 국화를 데려오기는 좀 그렇고, 제가 가을, 아, 가을 기분을 뭘로 내볼까 하다가 저희 집에 꽃은 잘 안 피는데 이 아이를 데려와 봤어요. 너무 색깔이 예쁘죠. 근데 겹꽃이에요. 겹꽃. 겹꽃으로 이렇게 너무 색깔이 예쁘죠. 황금 코스모스. 황금 코스모스. 아, 겨울도 잘 넘기고 계속 펴주면 좋겠네요. 너무 예뻐요. 색깔도 두 가지 컬러를 데려왔는데, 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 요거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아, 이인님들의 베란다에서 한 몫을 하던 플럼바고. 제가 이 색깔이 너무 예뻐서 몇 번 고민을 했는데, 음, 저희 집에서는 베란다가 요 안방 베란다밖에 없어서 자리가 좀, 아, 많이 부족하거든요. 근데, 음, 가을 꽃 사실은 부재를 사러 갔다가 얘네들을 데려왔답니다. 플럼바고. 아, 근데 꽃대가 많아서 꽃은 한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빛이 많지 않은데 괜찮을런지. 아, 색깔 너무 예쁘죠? 플럼바고. 색깔이 어쩜 요런지. 너무 예뻐요. 아, 한참은 요 꽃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럼바고. 음, 너무 예뻐요. 플럼바고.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이게 흘러내리는 건지, 뒤에 건 제가 세워놨어요. 뒤에 유리에 자꾸 닿아서.
어, 간 애들도 있지만 이건 다 살아남은 애들이에요. 한 번씩 또 분갈이를 해줘서 조금 크나 보네. 근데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네요. 이렇게 이게 에스더블유 부케 모주는 가고 새끼들인데 여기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 아이가 있답니다. 제가 꽃대 올라온 애들 좀 몇 개는 따버렸는데 여기 또 올라오고 있어요. 저 속에 있네요. 수국. 여기는 새우란. 새우란이 여기 촉이 네 개가 올라오고 있어요. 듀란타. 가지치기에서 삽목한 애들인데 이렇게 다 살아서 잘 자라고 있답니다. 듀란타 부자가 됐어요. 흐드러지게 여기서 보라꽃을 한번 피워봐야 되겠네요. 베고니아 잎꽂이로 뿌리 내려서 심은 아이인데요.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행잉으로 만들려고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보송보송 솜털이 보송보송 이쪽에도 얘도 이렇게 심은 아이예요. 근데 이렇게 새순이 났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후크시아 워터님프 삽목이 꽃대 나와서 꽃도 피고 지고 하고 있고요. 수국 삽목이. 음, 여기도 제라늄 이렇게 삽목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외목대로 키워보려는 삭소롬 여기 꿈나무들. 여기도 수국. 수국을 제가 아, 속을 아, 또 여러 개를 제가 다듬어서 이렇게 삽목을 해놨답니다. 안방 베란다에 다시 제라늄 꽃밭을 만들기 시작했답니다. 다시 지난해처럼 예쁜 꽃이 팡팡 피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laughs> 이 야밤에 불 끄러 갔다가 우리 애들을 영상에 담아봅니다. 거기 거실에 있던 선반을 여기로 내, 내놨답니다. 플럼바고.
꽃도 계속 올라가면서 피워주고, 아부틸론, 부라질 아부틸론. 그리고 여기 후쿠시아 워터님프 키가 엄청 크죠. 이렇게 해서 외목대 만들었는데 지금 수형을 다듬어야 되는데 참고 있어요. 참고 있어요. 요 꽃대가 주렁주렁 달려서 꽃 보고 천천히 다듬으려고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작은 제라늄 꽃밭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